제 앞쪽으로 알고. 이제 무슨 일이야? 뭐야? 뭐래요? 우리 제아 가위질하고 있어. 무슨 가위질이야? 어뭐 만드나 봐. 잘라서 만들 건가 봐. 물고기 날뛰고. 들어요? 아니야 자르고 있대. <laughs> 우리, 제, 우리 지금 패션 보소. <laughs> 아빠 치즈. 치즈. 제아도 엄마 보면서 시위. 응. 제야. 손 어, 조심하고 손가 재아야 조심. 엄마 보고 시위. 재아야. 재충야해엄 엄마 가위 조심해. F <몬> G v. v. 아빠 저쪽으로 좀 가죠. 샤 아빠 자. <몬> A B C，哈哈，这些我也，我教人唱，A B C D E F G，A J K L M N O P。 Y, N, G, -G. -G. 정말 긴장이네 이거 물고기 누가 만들었어 재아야미 이거 진짜야. 물고기 누가 만들었어? 응. 재아가 만들었어? 심. 이거 바다도 재아가 만들었어? 아니야. 엄마랑 지아랑. 아, 맞아. 엄마랑 지아랑. 지아가 짝뚝짝뚝 잘랐다